이 상황을 보면서 50년 전에 있었던 미국의 워터게이트 사건이 머리에 떠오릅니다. 워터게이트 사건도 사실 보면은 닉슨 대통령이 사임할 정도의 사안은 아니었습니다. 근데 결국 이게 쌓이고 쌓여서 거짓말로 판명되면서 대통령이 사임하는 사건으로 비화됐습니다. 그래서 세상 일은 초기에 사실대로 이실직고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구나 한 것을 전 세계인들이 다 느꼈을 거라 봅니다. 우리 거기서 교훈을 찾아야 한다고 봅니다. 이 사건은 어떻게 보면 참 간단한 사건입니다. 7월 30일이 일요일입니다. 그날 아침 8시에 해병대 수사단장이 해군 참모총장에게 보고를 하고 결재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날 30일 날 4시 30분에 수사단장이 우리 장관님 대면에서 설명하고 결재를 했죠.
예.
예. 그때 참석한 사람이 배석자가 국방장 계셨고 대변인이 있었고 국방정책실장이 있었고 군사보좌관이 있었고 해병대 사령관이 있었고 해병대 수사단장 있고 공원정보실장 7명이 있었습니다. 이 자리에서 했던 내용이 뭐냐면은 관련 보고 내용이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사단장 등 관계자 8명을 업무상 과실치사 혐의로 관할 경찰에 이첩할 예정입니다. 이게 보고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걸 보고를 했고 장관이 참석했던 사람들이 잘했다 격려까지 했습니다. 기억나시죠? 그 정도 여기서 시간이 없기 때문에 그건 뭐 틀리지 않는 얘기라 생각합니다.
그,
그런데 4시 30분 이후에 대통령 안보실에서 계속해서 전화가 옵니다. 뭐라고 오느냐? 수사 기록과 수사 결과 보고서 그리고 장관 결재본 달라 요청을 계속합니다. 수단장이 안 줘요. 줄 수가 없습니다. 못 줍니다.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언론 브리핑 자료로 달라. 그거로 끝났습니다. 브리핑 자료는 보내줬습니다. 그 일요일 상황 그거로 끝납니다. 7월 31일 월요일입니다. 하루 뒤에 2시에 언론 브리핑이 하기로 돼 있었죠. 근데 그게 취소됐습니다. 갑작스럽게. 취소되고 4시에 장관 출국하셨죠.
예.
4시에 출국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31일 4시에 출국하시고 언제 들어오셨습니까?
3일 날 들어왔습니다.
3일에 들어오셨죠.
예.
그래서 이 상황에서 장관은 어떻게 보면 자유스럽습니다. 다 차관이 다 했기 때문에 장관은 책임이 없는 형편입니다. 그러나 이 현장에서 말씀하시는 게, 답변하시는 게 나중에 책임될 소지가 충분히 있다고 봅니다. 여기 계신 분들 모든 것이 다 속기록으로 나오고 TV로 다 찍고 있습니다. 잘못 말하게 되면 나중에 다 책임을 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다는 것. 장관도 지금부터는 정확하게 얘기해 주십시오. 잘 기억이 안 나면 안 난다고 얘기하시고, 그 내 책임이 아니라면 아니라고 얘기하시고, 묻지를 않았습니다.
예.
그런데 갑자기 31일 날 4시 30분 이후로 계속해서 청와대에 전화가 오고 그리고 상황이 급변하기 시작합니다. 수단장은 교본대로 충실하게 한 겁니다. 들을 수 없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언론 브리핑 내용은 좋습니다. 그런데 그 뒤로 유재현 법무관리관 있죠. 유재현 법무관리관 수단장하고 전화 얼마나 했습니까? 1일까지. 5번 한 거로 돼 있는데 틀렸습니까? 맞죠?
네, 5번 통화 중입니다.
예, 5번 됐어요. 5번 이야기를 했는데 그 내용이 기억나는 거 있으면 이야기해 보세요.
군사법원법상 군인의 사망의 원인이 된 범죄를 이관할 때 그 사건 기록만을 넘기는 방법도 가능하다고 설명한 바 있습니다.
자, 직접적인 과실이 있는 사람만 수사를 하도록 하자.
그런 표현을 쓴 적 없습니다.
없다고. 그래서 내가 미리 얘기한 겁니다. 거짓말하면 안 됩니다. 없다고 얘기했죠?
네, 네.
알겠습니다. 직접적인 과실이 있는 사람만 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거 나중에 조사하면 다 나와요.
어디에 되어 있다는 말씀이시죠?
전화가 이것은 수사단장이 한 이야기입니다.
아, 네, 수사단장이 네,
나중에 법에는 다 나올 겁니다. 내가 유재현 씨를 나무라겠다는 게 아니에요.
네.
사실대로 얘기해서 나중에 책임질 일을 만들지 마라 이런 취지에서 미리 얘기한 겁니다. 유재현 씨 들어가세요. 1사단장이 과실이 있다라는 걸 분명히 밝혔고 장관이 오케이 했습니다. 잘했다 이렇게까지 장관이 직접 얘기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격려까지 받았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4시 30분 이후로 확 뒤집어지면서 심지어 집단 항명으로까지 나옵니다. 이게 이렇게 갑작스럽게 뒤집어질 때는 위의 지시 없이는 불가능한 이야기입니다. 장관과 참모총장과 해군 참모총장과 해병대 사령관이 다 서명을 하고 결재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걸 하루아침에, 정말 하루아침입니다. 하루아침에 뒤집어가지고 결국은 수사한 사람을 항명으로 몰아갈 수 있는 이 상황. 이게 뭐겠습니까? 이것은 청와대에서 한 거 아니면, 죄송합니다. 대통령실에서 한 거 아니면은 있을 수 없는 이야기입니다. 대통령실에서 했다는 것은 만천하가 이해할 수밖에 없는 사실이라고 봅니다. 아니라고 이야기해봐야 장관은 아니라고 얘기하겠죠. 그러나 일반 국민과 저 자신과 여기 있는 대부분의 국민들이 대통령실 아니고 어떻게 그걸 할 수 있겠어? 라고 말하는 것이 상식일 것이고 그게 사실일 거라고 봅니다.
아닙니다. 사실 제가 답변 드릴까요?
장관이, 아니 글쎄요. 얘기 듣자고 하는 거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몇 차례 얘기했으니까 아니라고 얘기했으니까 본의원이 볼 때는 그게 상식과 맞고 사실과 맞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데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아까 워터게이트 사건도 얘기했습니다. 장관은 제가 한 본의원이 하는 얘기에 대해서 저 말 틀렸다 이렇게 주장할 수 있겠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래요?
예, 제가 안보실 누구로부터도 이 건과 관련해서 연락받은 것도 없고 이야기 들은 것도 없습니다.
근거를 대보십시오. 받아. 장관은 3일 귀국하셨기 때문에 그 사이에 장관한테 직접 해외 전화로 이렇게 할 이유가 없죠.
예. 예.
장관은 이 상황에서 빠져 있습니다.
아닙니다. 시작을 제가 했기 때문에, 예.
자, 오케이, 알았어요. 그랬어요. 장관은 빠져 있고 차관이 다 했습니다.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차관, 아이, 좋아요. 차관이 다 했는데 아니라고 얘기해봐야 상관이 없는 사실입니다. 우리 모두 다 알고 있는 사실이고 이미 정해져 있는 사실입니다. 차관은 그럼 죄가 있느냐? 차관도 위해서 지시하는데 어떻게 하겠습니까? 해야죠. 이게 지금 진행된.